안녕하세요. 이수경입니다. 형제, 자매, 남매가 한판 붙었을 때, 형제들이 싸움을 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지금 시간은 형제 싸움할 때 훈육하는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아이들은 싸우면서 큽니다. 안 싸우는 아이들 없거든요. 형제들 뿐만 아니라 뭐 자매, 남매 상관없이 이성이든 동성이든 싸워요. 그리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든 적게 나든 싸움을 합니다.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고 부모님들이 어떻게 지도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바깥에서의 사회생활, 교우관계에서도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처럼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다 보면은 당연히 형제 자매들끼리 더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더 많이 만들어지겠죠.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아이들도 이제 굉장히 이제 정서적으로 이제 굉장히 예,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 부모님이 올바르게 잘 훈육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지금 이제 사 단계에 걸쳐서 이런 형제 자매들이 싸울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는요. 일단 아이들이 싸움을 하는 거를 체크를 했다라면 바로 멈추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멈춤. 스탑입니다. 이게 몸싸움이 됐든 말싸움이 됐든 일단 멈추게 하는 게 첫 번째 단계라는 거. 특히나 아이들이요, 이제 커가면은요, 특히 몸싸움을 하게 되면은 엄마가 아이들의 힘에 이제 지게 됩니다. 그러면 스탑이 안 돼요. 왜? 조절이 안 된다는 거죠. 아이들이 이제 몸이 확 부딪혔다라는 거면 감정이 있는 대로 격해져 있기 때문에 뜯어 말려도 이 상황이 쉽게 끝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부모님들이 말릴 수가 없어요. 아빠면 몰라도 엄마는 더더군다나 말릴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어릴 때 몸싸움은 절대 안 된다라는 규칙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훈육이라는 건 뭐예요? 아이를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게끔 가르쳐주는 게 훈육입니다. 어찌됐든 아이들이 싸움을 한다. 말싸움이 됐든 몸싸움이 됐든 멈추게 하는 게 먼저 첫 번째다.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 단계는 분리를 시켜서 아이를 각각 다른 장소에 두셔야 됩니다. 한 명은 뭐, 한 명은 방, 한 명은 거실 아니면 각각 자기 방으로 갈 수 있게끔 그래서 멈춰서 장소를 분리시켜야 됩니다. 이게 두 번째 단계예요. 그러면 세 번째 단계는 이 분리를 시켜 놓은 상태에서 아이의 각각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야 되는데 이때 원칙이 있습니다. 큰아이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세요. 그러니까 두 아이 다 갈등이 생기면 억울한 무슨 뭔가 이런 것들이 자기 입장의 이야기들이 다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특히 엄마는 막내, 그러니까 어린아이 둘째의 이야기를 먼저 들으려고 하십니다. 왜냐하면 싸웠다라는 건 둘이 똑같은 거야. 그러면 이제 누구 편을 자연스럽게 듣냐면 왜 형이 돼서, 왜 누나가 돼서, 오빠가 돼서 왜 애랑 이렇게 싸우냐는 식의 아이를 객관적으로 보지 않고 이제 어린 동생을 먼저 이제 이렇게 편을 들게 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. 이거 참 좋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첫째들이 보면은 의무만 많고 권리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아이들 이렇게 보면은 어, 한 살이라도 먹은 아이들이요, 그만큼 사리 분별력이나 상황 파악력은 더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큰아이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시는 걸 원칙으로 하셔라. 이거는 정말 꼭 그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아이의 큰아이 이야기를, 그러니까 각각의 아이의 입장 이야기를 들어줘라. 이게 바로 삼 단계입니다. 그러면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면은 다른 아이들은 뭐, 다른 아이는 어때요? 반성을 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세 번째 단계, 각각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줘라. 이때 원칙은 큰아이 먼저 아이의, 큰아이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줘라가 바로 삼 단계입니다. 사 단계는요, 아이의 각각의 아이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셨다면 그냥 이때 부모님이 뭔가 결론을 내리고 아이에게 지시를 하고 뭔가 이렇게 마무리를 짓지 마시고요. 그냥 두세요. 어, 이게 뭡니까? 뭔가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일단 중요한 거는 싸움이 생겼다라는 거는 이성보다 뭐예요? 감정이 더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조절이 안 된 거예요. 그럴 때 이제 부모님이, 엄마가 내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내 감정을 읽어줬기 때문에 아이는 어떻게 되겠어요? 감정이 해소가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 코칭할 때도 가장 먼저 하라는 게 뭐예요? 감정 읽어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감정은 신호기 때문에 아이가 뭔가에 대한 트러블이 생길 때는 뭔가 감정이 격해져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부모님이 이 감정을 읽어주는 것만으로도, 인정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뭐예요? 해소가 됐거든요. 그럴 때 부모님이 너는 왜 그래? 너는 뭐야? 하면서 명령하듯 지시하듯 뭔가 마무리 결론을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아이들도 충분히 상황 파악을 할 수 있다. 그러면서 가만히 이렇게 두시게 되면요, 아이들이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좀 머쓱하긴 하지만 자연스럽게 화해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같이 놀게 되는데, 이때 부모님이 뭔가 이렇게 같이 어울리는데 화해하는 그런 게 없다면 이때 잠깐 개입을 해주시는 거는 좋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이제 내가 뭐 이, 아까 그렇게 밀어서 미안해, 내가 그 장난감 뺏어서 미안해 하면서 요 과정이 은근슬쩍 지나가더라도 이 과정이 꼭 있어야, 있어야 된다라는 거. 그러면 아니면 아이가 혹시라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면은 부모님이 요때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놀려고 하는 그 분위기에 살짝 개입해서 우리 아까 상황이 어땠는지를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에, 생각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식의 아이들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만 주시면 됩니다. 네, 어렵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때 같이 부모님이 소리 지르고 화내고 윽박 지르고 아이들을 막 코너에 몰면은 이 상황이 다시 리바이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아이들의 감정을 읽어주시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아이를 먼저 떼어내고 각각 좀 분리된 장소로 이동을 시켜서 아이의 입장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어느 정도 숨고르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충분히 주시는 게 아이들의 갈등을 해소하는 길이고 이런 것이 다시 반복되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괜히 부모님이 더 흥분해서 아이들을 혼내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약간의 평온한 상황이 됐을 때는 이 부분을 한번 다시 정리해 주시는 부모님이 현명한 부모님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형제, 자매, 남매 싸우는 거 당연한 겁니다. 이때 부모님들의 현명한 대처가 아이들을 건강하게 성장시킨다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